누가 심었지?
아마 나일 거야. 나는 곰이라고 해. 사과를 간식으로 자주 먹는단다. 밥 먹기 전에도 먹고, 밥 먹은 후에도 먹고. <coughs> 기침 때문에 먹고 있던 사과의 씨앗이 날아갔을지 몰라. 옆에는 바나나 나무가 있단다. 잎이 크고 넓어서 우산으로 쓰기도 하지. 나무에는 노란 바나나가 옹기종기 모여 있어. 이 바나나 나무는 누가 심었을까?
아마 나일걸? <laughs> 나는 원숭이야. 바나나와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거든. 바나나를 따서 아래에 있는 친구들에게 던져줘. 친구들이랑 놀다가 씨앗이 땅에 떨어졌나 봐. <laughs> 바닷가에 놀러 갔다가 코코넛 나무를 봤는데 말이야. 바나나보다 더 따기 힘들게 생겼더라고. 코코넛은 딱딱하고 먹기도 힘든데, 음, 이 코코넛 나무는 누가 심었을까?